안녕하세요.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식물은 화초고추입니다. 저는 지금 베란다에서 거실로 들어와서 이렇게 화초고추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어요. 지금 이렇게 보면 화초고추인데요. 지금 빨갛게 보이는 거는 열매예요. 그리고 이렇게 많이 자라 있는 모습입니다. 이 열매가 떨어져서 제가 이 화분에 묻었더니 이렇게 새싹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입니다. 번식은 이렇게 하시는 거고요. 베란다에서 키웠더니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저는 오늘 이 화초가 너무 옷자라고 볼품이 없어서, 그리고 가지가 이렇게 많이 뻗어 있어서 저는 가지치기를 좀 해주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시원하게 가지치기를 해볼게요. 열매는 남겨두고 이쪽에는 꽃이 이렇게 피어 있어서